매일 아침 저는 통증 없이 깨어납니다. 약을 복용하지 않고도 평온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죠. 올해 94세인 저는 여전히 혼자 생활하며 스스로 요리를 하고 정원을 가꿉니다. 90세가 넘어서도 삶이 이토록 가벼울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 특유의 평온함으로 현관을 청소하곤 합니다. 많은 분이 제게 비결을 묻습니다. 사실 기적 같은 건 없습니다. 수년 전부터 시작해 한 번도 거르지 않은 5가지의 간단한 아침 습관이 전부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아침마다 몸이 뻣뻣하고 피곤하며 머리가 멍한 상태로 깨어난다면 그것이 나이 탓에 당연하다고 생각하실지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그것이 사실이 아니라고 단언합니다. 오늘 저는 저보다 나이가 절반이나 어린 사람들보다 제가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5가지 아침 루틴을 공유하려 합니다. 사실 저는 제가 70세를 넘기지 못할 것이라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부모님은 일찍 돌아가셨습니다. 아버지는 62세의 심장마비로, 어머니는 만성질환으로 60세 이전에 세상을 떠나셨죠. 제 형제들도 50대 후반에서 60대 초반에 일찍 곁을 떠났습니다. 마치 일은 죽음이 우리 가족에 정해진 운명 같았습니다. 70대에 접어들었을 때 저 역시 최악의 상황을 예상했습니다. 늘 통증과 피로에 시달렸고 이것이 노화의 자연스러운 과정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내면의 목소리는 저항했습니다. 이게 정말 끝일까? 더 오래, 더 잘 살 수는 없을까? 그때부터 저는 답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약에 의존하거나 병원을 전전하며 비관적인 진단을 받는 삶 대신 스스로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제가 가장 먼저 바꾼 것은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마시는 큰 컵 한 잔의 물이었습니다. 사소해 보이지만 이 습관은 제 정신을 맑게 하고 관절 통증과 어지럼증을 없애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우리는 자는 동안 호흡과 피부를 통해 약 1리터의 수분을 잃습니다. 즉, 아침에 일어나면 몸은 이미 탈수 상태입니다. 그런데 많은 이들이 이 상태에서 이뇨작용을 하는 커피를 먼저 마셔 수분 부족을 심화시킵니다. 저는 커피 대신 물을 선택했고 불과 몇 주 만에 부종이 사라지고 에너지가 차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존스 홉킨스 의학부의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의 경미한 탈수는 인지 기능을 25% 이상 저하시킨다고 합니다. 이 한 잔의 물은 제게 협상 불가능한 생존 원칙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아침 7시에서 9시 사이 15분에서 20분 정도 햇볕을 쬐는 것입니다. 과거에 저는 햇빛이 해롭다는 편견 때문에 실내에서만 지냈고 늘 원인 모를 피로와 우울감에 시달렸습니다.
하지만 검사 결과 비타민 D 수치가 현저히 낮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비타민 D는 뼈 건강, 면역력, 정서적 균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보충제 대신 저는 자연적인 햇살을 선택했습니다. 매일 아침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햇볕을 쬐는 이 루틴은 단순한 신체적 습관을 넘어 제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킨 영적인 ritual이 되었습니다. 노화가 빠르다고 느껴진다면 지금 당장 밖으로 나가십시오. 세 번째 습관은 격한 운동이 아닌 부드럽고 마음 챙김이 담긴 스트레칭입니다. 일어나자마자 5분에서 10분 동안 팔을 뻗고 어깨를 돌리며 각 관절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깨워줍니다. 과거에는 가구에 의지해야 겨우 걸을 수 있을 정도로 몸이 굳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인체는 휴식 상태에서 바로 활동으로 넘어갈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버드 의대의 연구처럼 규칙적인 스트레칭은 균형 감각을 높이고 낙상 위험을 줄여줍니다. 94세인 제가 오늘날 혼자서 계단을 오르내리고 당당하게 걷는 자유를 누리는 것은 바로 이 짧은 아침의 정성 덕분입니다. 네 번째로 저는 아침 식사를 완전히 바꿨습니다. 빵과 버터, 설탕이 든 음식 대신 계란, 요거트, 씨앗류 같은 단백질을 식단의 중심으로 삼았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을 유지하고 뇌 기능을 보존하기 위해 더 많은 단백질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단백질을 섭취하면 혈당이 안정되어 하루 종일 에너지가 고르게 유지됩니다. 식단을 바꾼 후 저는 더 이상 식후의 나른함이나 무력감을 느끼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근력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자율성과 정신 건강을 지키기 위한 필수적인 선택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혁신적이었던 습관은 별표 별표 뇌파 주파수 ritual 별표 별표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스마트폰을 확인하는 대신 헤드폰을 쓰고 세타, 세이터, 파 주파수를 7분간 듣습니다. 이 상태는 깊은 명상과 직관, 그리고 정신적 재프로그래밍과 연결됩니다. 주파수를 들으며 저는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낼지, 무엇을 놓아줄지 집중합니다. 과학적으로도 특정 주파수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창의력을 높이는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이 습관을 통해 제 불안감은 사라졌고 경제적인 판단력과 정서적 안정감은 몰라보게 좋아졌습니다. 이것은 마법이 아니라 뇌과학의 영역입니다. 저는 이 모든 것을 한꺼번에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74세라는 늦은 나이에 하나씩 벽돌을 쌓듯 시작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이가 아니라 남아있는 시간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 하는 결단입니다. 자기 자신을 돌보는 것은 사치가 아니라 삶에 대한 예의입니다. 제가 공유한 이 5가지 습관 중 단 하나라도 내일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몸이 응답하고 마음이 바뀌며 결국 인생이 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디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그리고 여러분의 연세는 어떻게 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여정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